너 카메라 다 있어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도 물 좋은 충주호로 나왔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별이 보이시나요? 달은 보이는데 별이 보이나 모르겠습니다. 이쪽에는 캠핑장이 있고요. 저기 소나무도 있고 밖에는 물이 많이 흐릅니다. 이쪽에 이제 차량 출고 도와드리고 있고요. 고객님 시동 거세요 이제.
아니, 나 뭐 싣고 갈 게 있어요.
그러니까 시동 거시고 이거 옮겨야죠. 예?
아, 여기 뭐 내려놓은 게 있어서.
아, 다 내리셨어요 그럼 짐은?
아,
아, 짐 다. 근데 키로수 10만 킬로밖에 안 타셨네.
오늘 뭐 아예 안 탄 거고.
아, 이거 짐 빼실 건 없어 그러면 더 이상?
아, 내가 빼느라고 다 뺐어요.
다 확인하셨어? 아, 그러면 길게 안 찍을게 사장님. 시간 너무 늦었으니까요. 하실 말씀 잠깐만. 그래도 제 유튜브를 보시고 믿고 사시고 또 친형님도 이름도 똑같다고 하시는데
하여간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았고요. 차 잘 산 것 같아 고맙고 하여간 고생 많았습니다. 예, 잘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도 안전운전 하시고 항상 항상 귀득의 행운을 빌겠습니다.
어, 예, 예.
건강하시고요.
하여간 열심히.
네, 감사합니다.
예.
나중에 이쪽으로 올 일 있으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잘 들어가시고, 조심해서.
네, 꼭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예.
자, 오늘도 고객님께 여기 있는 차량을 안내하고요. 이 차량을 또 대차를 받았습니다. 가성비 좋은 SM5인데요. 폐차하려고 생각까지 했는데 키로수가 좋아서 상태가 만약에 집에 갈 때까지 좋으면 저렴한 가격으로 또 운전 연습하시거나 집 근처에 출퇴근 정도 타실 분이 있다면 저렴한 가격에 또 드리겠습니다. 고객님께서 또 좋은 가격에 또 주셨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출고 서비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